말씀 보겠습니다. 요엘 말씀이고요. 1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요엘서 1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엘이요, 요엘. 호세아 다음에 다니엘, 호세아, 요엘. 신약 아니에요. 구약이에요, 구약. 자, 구약 요엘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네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네 포도나무를 멸하며 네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아멘. 재앙을 통해 말씀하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담임 목사님 노회 관련 일정으로 인해 이제 부득이하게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시편을 상고했었는데요. 지난주로 시편 말씀이 끝났습니다. 오늘부터는 한 2주간 되겠죠. 요엘서 말씀을 이제 보겠습니다. 우선 항상 모든 책이 시작되기 전에 그렇지만 요엘서가 어떤 책인지 어떤 배경 아래 쓰였는지 알아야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엘서에 대해서 개론적인 얘기를 좀 말씀드릴 텐데, 요엘서의 주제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뭐라고요? 여호와의 날. 예. 조금 무거운 이야기인데 대단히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여호와의 날이란 여러 선지자들의 예언에 따라 이스라엘의 구원의 날이요, 승리의 날이요, 보상의 날이라 할 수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여호와의 날을 무지 기대하고 기다렸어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참 다사다난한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역사를 보면 별의별 일들이 다 있었잖아요. 애굽이라는 나라의 포로가 되었다가 거기서 나와 가나안에 정착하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고, 또 가나안에 정착해서도 크고 작은 주변 국가들과 끊임없는 전쟁, 침략, 결국 포로, 이렇게 아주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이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전쟁이 사라지고 진정한 승리, 평화와 안식을 맞이할 수 있는 그날, 그런 날로서의 그 여호와의 날이 간절했던 거예요. 간절할 수밖에 없었겠죠. 예. 그런데 그날 그 여호와의 날은 그들의 기대처럼 그렇게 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들이 바라는 대로, 그들 멋대로 잘못 해석한 대로 이렇게 여호와의 날이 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더 험악하고, 지금보다 더 험악하고 더 무섭고 더 많은 두려움 끝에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직 멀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요엘서는. 여러분, 이 요엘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거든요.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그래서 전반부는 1장 1절에서 2장 17절까지예요. 2장 17절까지가 전반부고, 후반부는 이제 2장 18절부터 끝부분까지인데, 전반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의 날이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니야. 이런 거예요. 더 험악하고 더 무섭고 더 많은 두려움, 마치 심판과 같은 날이 아직 더 남았다. 이런 것이고, 후반부는 그 심판 후에, 이런 어려움 후에 진짜 임하게 되는 그 여호와의 날, 구원, 그런 내용을 이제 다루는 것이죠. 그렇게 전반부, 후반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전반부, 후반부, 즉 심판과 구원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게 뭐냐면 바로 회개예요. 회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회개가 일어나고 진정한 구원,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죠. 마지막으로 이 요엘서의 시간적 배경, 그러니까 요엘이 어느 때의 선지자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제대로 언급되지 않고 있어요. 몰라요.
그리고 이렇게 배경이 자세하게 언급이 안 되었다는 것은 배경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배경에 신경 쓰지 말라라는 얘기죠. 즉 진정한 여호와의 날. 우리에게 진정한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이죠? 주님의 재림이겠죠. 예. 그날 전까지 다 관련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날이 그 전날이라는 얘기죠. 자, 이런 배경하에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자들은 구체적으로 누구입니까? 우리 2절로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2절에서 말하는 여기 늙은 자란 단지 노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대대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지금 말하고 있는 늙은 자가 지도자적인 역할을 했거든요. 따라서 늙은 자란 지도자들 또는 사회적으로 힘과 권위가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과 또 누가 언급되냐면 땅의 모든 주민들아 그랬어요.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자녀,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까지 몇 대죠? 총 4대예요. 4대에 걸쳐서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이들, 빈부귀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이들이 다 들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뭐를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그런데 여기서 이것을 들을지어다, 2절에 보시면 들을지어다 이 표현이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표현은 우리로 어떤 말씀을 연상케 하려는 의도가 있냐면 신명기 말씀이에요. 신명기 말씀을 생각하도록 의도한 표현인 거예요. 예. 지금 요엘 선지자는 신명기 말씀 기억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따가도 살펴보겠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메뚜기들에 대해서도 신명기 말씀이 결정적으로 이렇게 힌트를 해주거든요. 자, 어찌됐건 정리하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아, 그 신명기의 말씀을 기억하느냐? 오고 오는 세대에도 그 말씀은 계속 전해져야 한다. 그 율법의 말씀, 신명기의 말씀은 계속 전해져야 한다. 그 말씀이 답이야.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유다 모든 백성에게 닥친 재앙의 내용과 결과는 무엇입니까? 4절, 6절, 7절의 말씀인데요. 읽지는 않겠습니다. 4절, 6절, 7절은 모두 메뚜기 재앙과 관련된 말씀이에요. 4절, 6절, 7절은 다 메뚜기 재앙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메뚜기과의 네 종류가 메뚜기, 느치, 황충 이런 네 종류가 아주 다 갉아먹어 치웠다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이라고는 하나도 남김없이 아주 쑥대밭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앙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여기 등장하는 메뚜기들이 무슨 메뚜기며 그게 또 언제 출몰했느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아니에요. 앞서 우리 내용관찰 1번에서 들어라 하는 표현이 어디 말씀이라고 그랬었죠? 신명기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신명기에 이 메뚜기가 뭔지에 대해서 이제 잘 설명되어 있는데 신명기 28장 38절과 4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42절입니다. 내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이렇게 돼 있어요. 신명기 28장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면 뭐를 받고요? 말씀을 지키면 뭐를 받고요? 복을 받고요. 또 말씀대로 지키면 복을 받고 반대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뭘 받아요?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신명기 28장은. 근데 방금 읽어드린 38절과 42절, 메뚜기들이 다 갉아먹을 거야. 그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받게 되는 저주에 해당하는 말씀인 거예요. 즉 메뚜기 재앙은 무엇과 관계된 것이냐면 그냥 메뚜기가 출몰한 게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걸 말하고자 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메뚜기 재앙을 보낸다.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받은 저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연구와 묵상 3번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자연의 재앙을 사용해서 인간들에게 경고하십니까? 네, 하나님은 자연적 재앙을 사용해서 인간들에게 경고를 하시지요. 특히 당신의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출애굽기에서도 그랬고 여호수아에서도 보여주셨고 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 이런 자연적 재앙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건 경고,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선지자 등을 통해 전하는 말씀 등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정신 차리지 않으면 그 뒤는 뭐가 있어요? 이런 자연적 재앙이 경고성으로 주어지게 되지요. 메뚜기 말고도 기근, 가뭄, 병 많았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왜 왔냐면 불순종할 때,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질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어떤 경고성입니다. 정신 차리라는 것이죠. 말로 할 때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느낀 점 4번입니다. 가공할 만한 메뚜기 떼의 습격을 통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네, 하나님 어떤 의도를 갖고 계실까요? 너무나 잘 알고 계실 텐데 하나님의 목적은 멸망이나 저주 자체가 아닙니다. 만약 심판과 멸망 등이 목적이었다면 굳이 경고 같은 거 하시겠습니까? 그 옛날 노아 때처럼, 노아 그 홍수처럼 그냥 퍼부으셔서 기식하는 모든 것들을 그냥 한 번에 다 쓸어버리셨겠죠. 그러나 이렇게 경고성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멸망이나 저주 자체가 아니라 뭐가 목적이에요? 정신 차리라는 것이죠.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런 재앙은 종국에 임할 그 무시무시한 대재앙, 하나님의 진노, 영원한 지옥에 대해서 미리 맛보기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요? 왜? 모두 다 정신 차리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회개가 뭡니까? 돌이킴이에요. 돌아섬이에요. 그거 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뒤로 더 명확하게 드러나겠지만 이스라엘이나 유다나 모두 가면 갈수록 어땠죠? 말씀을 버렸고 또 말씀을 적당히 대하면서 신앙의 진정성이 계속 추락했어요. 믿는 척만 했어요. 겉만 신앙인 척하고 속은 세상보다 더 세상 같았어요. 마음이 말씀, 즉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저런 경고가 계속 되었었잖아요. 어찌하여 아직도 제대로 깨닫지를 못하느냐 이러시면서요. 그러니까 이런 재앙들을 통해서 그런 것에서 정신 차리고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러고도 그러고도 그렇게 정신 못 차리고 그렇게 마음이 딴 곳에 있으면서도 그러고도 감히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라고 기대하냐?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제발 말씀으로 여호와께 돌아서라 이겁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그 죄에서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뭘 원하신다고요? 그 죄에서 회개, 돌이켜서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이 진리의 말씀, 방금 말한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는 무척 간과하면서 사는데 그러지 말라라는 것이죠. 내가 진짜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내 마음이 주께 향해 있는가? 이걸 날마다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자 예수님을 보다 절대적으로 붙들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답게 사는 일에 보다 힘써야 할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나와 내가 속한 공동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이며 내가 취할 자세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결단과 적용 5번의 얘기는 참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모든 자연적 재앙이나 또 우리가 당면하는 모든 문제를 천편일률적으로 해석하기는 어려운 거예요. 뭐 다 재앙이거나 다 저주이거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무 문제나 하나님의 경고네 저주네 이럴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분들이 더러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여 어떤 문제나 어려움이 발생된다면, 그리고 또 그것이 계속 지속된다면 우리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또 깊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선하여 우리에게는 영적인 민감함, 영적인 민감성이 필요하고 그 민감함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매일 경건에 힘써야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늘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 자신과 우리 공동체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 또 보다 철저히 예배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있게 대하는 것은 뭐 당연치사고요. 근데 우리는 이런 얘기를 참 어렵지 않게 해요. 네, 깨어 있어야 되지요. 네, 기도해야 되지요. 네, 민감성 있어야 되죠. 이 말은 쉽게 합니다. 그러나 잘 되지 않아요. 이 쉬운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도하라고 하셨던 거고요. 다른 것 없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우리는 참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영적인 민감함을 주십시오. 또 그 민감함을 갖추기 위해서 더 하나님께 매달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어려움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민감함을 허락하소서. 네, 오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또 늘 하시던 그 기도 제목들을 놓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우리 같이 기도하길 바랍니다.